우리말 중에 불쌍하다라는 단어는 처지가 안 되고 애처롭다라는 뜻입니다. 이 형용사는 주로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이죠. 여러분에게 누군가가 에휴, 불쌍하다 이렇게 말하면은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아, 나랑 싸우자는 얘긴가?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우리는 불쌍하다는 말을 듣기 싫어하고 이 세상 살면서 꼭 듣지 말았으면 좋겠다 하는 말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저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하는 두 맹인이 나옵니다. 본문에서 불쌍히 여겨달라는 그 맹인의 요청을 긍정적으로 묘사할 뿐만 아니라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이 구절은 초기교회부터 오랫동안 내려오던 기도문입니다. 그리고 그 통상문 미사곡 일곱 곡 중에 하나인 그 서양 천주교회를 비롯하여서 아직까지 그 서양의 개신교회에서 부르는 자비송의 가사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부르는 새 찬송가 육백삼십이 장에도 이 노랫말로 가사가 되어 있는데요. 그 가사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스도여, 그리스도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다면 기독교 신앙에서 이 구절을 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기도문으로도 계속 외우고 있고 찬양으로도 부르고 있을까요? 이 구절의 어떤 의미 때문에 또 어떤 믿음의 내용이 녹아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계속 암송하고 찬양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기 전에 들린 마을이 나오는데 그 마을은 여리고입니다. 여리고 하면은 우리가 그 여호수아가 무너뜨렸던 그 동네라고도 잘 알고 있는데요. 이 여리고라는 지명은, 여리고는 예루살렘에서 대략 한 이십여 킬로 정도 떨어진 곳이라고 합니다. 베레아 지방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면 꼭 그 여리고라는 관문을 지나야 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예수께서 십자가 달리실 그 날이 가까이 왔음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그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부터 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세 번째 예언하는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이 여리고로 가시는 것, 그, 그 말씀을 다른 의미로 해석해 보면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날이 가까이 왔을 무렵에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 예수께서 여리고에 들렸다가 다시 나갈 때 누구를 만났느냐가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여기서 시각장애인 두 명이 구걸하고 있는 것을 말씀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그저 여리고 맹인이라고 말했지만 이 같은 내용을 마가복음에서 마가복음 십 장에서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다라고 두 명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구약 성경을 쭉 읽다 보면은 구약 성경에서는 그 눈에 혹은 몸 중에 한 부위가 장애가 있는 사람을 긍정적으로 묘사하지 않고 오히려 부정적으로 묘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고대 이스라엘에서 시각장애인, 눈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 그것은 여러 가지 면에서 버림받은 삶이었는데요. 종교적으로는 자신이 하나님께 벌을 받았다, 그런 절망감에 빠졌어야 되고요. 또 실제로 그들이 보지 못하니까 일자리를 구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당연히 생활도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일을 할 수도 없고 살 길이 막막한, 요즘같이 장애인 복지제도가 잘 되어 있을 리도 만무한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이 두 맹인의 돈벌이는 그저 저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구걸하는 것 외에는 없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평소와 똑같이 구걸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 시각장애인이기 때문에 보지는 못하고 듣기만 했지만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씀을 듣고 이렇게 외치는 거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변 사람들이 그 두 맹인에게 그 조용히 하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꾸짖어 잠잠하라 라고 하는 거죠. 좀 조용히 좀 해. 너 왜 이렇게 떠드니? 이 눈에 보이지 못했지만 예수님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말을 듣고 다시 한번 크게 외쳐서 말하기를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주여라는 말을 지금식으로 하면 선생님 혹은 선생님이여 이렇게 되겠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디매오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기적적으로 장애를 고쳤다라는 그 사실을 말해주지만 단지 이것만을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예수께서 그들이 크게 소리질러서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우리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는 그 외침 가운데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예수께서 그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몰라서 물어본 것이 아닐 것입니다. 분명히 이들이 눈이 보이지 않는 것 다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 자신의 치유 능력을 보이기에 앞서서 먼저 이 바디매오의 믿음을 보시는 거죠. 그런데 이 바디매오가 어떤 부분이, 그 짧은 외침 가운데 어떤 부분이 그의 믿음이었을까요? 실제로 이 바디매오가 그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기록도 없고요. 구원자로 믿었다는 기록은 더더욱 없습니다. 그는 오늘 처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그것도 눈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그저 귀로만 들을 수밖에 없는 처음 만난 사람에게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삼십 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바로 이 외침을 예수께서는 그의 믿음이라고 보셨다는 거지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 좀 불쌍히 봐주십시오 라는 그 외침 가운데 두 맹인의 믿음을 보신 것입니다. 어찌 보면 지극히 평범한 말이잖아요. 구걸하는 사람이 나 좀 불쌍히 여겨달라, 너무나도 평범한 말이고 충분히 할 수 있는 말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자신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믿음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불쌍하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런 말을 하, 듣고 싶어 하지도 않고 하고 싶어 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이 불쌍히 여겨달라는 이 말 가운데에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한없이 부족한 존재이다, 하나님 앞에서는 티끌과도 같은 자임을 자각하고 그렇게 예수님께 고백을 하는 그런 말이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 맹인이 외쳤던 신앙 고백이고, 그 신앙 고백을 주님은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간다는 것, 반대로 말하면 하루하루 죽어간다는 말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 사는 동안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어떻게 더 가질까, 어떻게 우리의 소유가 많아질까 아닙니까?
요즘 아이들이 하는 이야기들을 잘 들어보니까요, 좀 신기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희 아이들도 이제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면 너 어디 살아? 라고 물어볼 때 저희 어릴 때는요, 나 창신동 살아, 나 숭인동 살아, 이게 맞는 거였는데 어느 순간 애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 래미안 살아, 자이 살아, 힐스테이트 살아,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지? 이렇게 말하면 자기들끼리는 다 통하는 겁니다. 아, 너 거기 사는구나 하면 나도 거긴데, 나는 옆동인데, 이러면서 또 자기들끼리, 자기네 아파트 단지 애들끼리 노는 경향도 있다는 그런 충격적인 사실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요즘 아파트들은요, 저희 때는 아파트라는 것이 워낙에 적어가지고 놀이터에서 노는 것은 그 아파트 놀이터가 좋으니까 많이들 그 관광 삼아 또 구경을 갔습니다. 와, 아파트 놀이터는 이렇게 좋구나. 아, 우리 그 주택 사는 사람들은 이런 놀이터가 없는데 하면서 많이 구경을 갔는데요. 요즘에는 아파트 단지에 그 놀이터를 못 들어오게 그렇게 출입 제한까지 해놨더라고요. 왜냐? 우리 집 애들이, 우리 단지 애들이 저런 못 사는 애들이랑 노는 게 싫다라고 항의하는 일부 부모님들의 하소연도 있고요. 물론 보안상의 이유도 있지만 그 다른 집, 다른 못 사는 애들이랑 어울리기 싫어하는 그런 부모님들의 말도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참 너무나도 안타까운 이야기죠. 아이들조차 어른들 세상처럼 얼마나 더 많이 가졌는지, 어디 사는지가 중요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 사람의 직업이나 학력이나 연봉 이런 것으로 사실 우리도 모르게 그 사람을 판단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소유를 가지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여러 차례 이야기합니다. 하물며 아무 가진 것이 없는 이 두 맹인이 불쌍히 여겨달라라는 그 고백 가운데는요, 소유에 대한 욕심이 전혀 없습니다. 모든 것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땅바닥까지 낮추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낮추었을 때 하나님을 만났다는 기록이 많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니까 출애굽기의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경험할 때 신을 벗으라라는 그 명령에 순종하여서 자신의 신을 벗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 떨기나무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때 모세가 했던 행동, 자신을 낮추는 행동으로 신발을 벗는 행동이었죠.
욥이 폭풍우 가운데 말씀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욥기에 보니까 티끌과 재 가운데 회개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한없이 낮추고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고 그제서야 티끌과 재 가운데 회개하였다는 거죠. 오늘 이 두 맹인의 이야기, 그러니까 두 맹인이 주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했던 이야기 가운데 주님은 그 이야기를 듣고 두 맹인을 불쌍히 여기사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병을 고침받는 것은 지금도 안과에 가면은 그 라식 수술, 라섹 수술을 해주거든요. 시력이 회복되는 일은 얼마든지 지금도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아니, 그때 당시는 그렇게 의학기술이 발전되지 않았으니까 예수님에게 고쳐달라고 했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말씀은 이 두 맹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그들이 어떻게 되었냐? 삼십사 절 말씀해 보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력이 회복된 것만 해도 은혜이고 감사할 일인데 그들이 더 놀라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눈을 고쳐주신 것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로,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기로 결단했다는 거죠. 왜 그러했을까요? 눈을 뜨게 해준 그것에 감사해서도 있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을 따르는 길이 영생의 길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일평생 구걸이나 하였던 그 삶, 주님한테 버림받은 삶이라고 자기 자신을 자책하고 자기는 구원받을 만한 가치도 없다라고 생각했던 이 사람에게 우연히 찾아오신 주님을 만나고 나서 나 같은 사람도 볼 수 있구나, 나 같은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구나, 이 나 같은 사람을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알고 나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께서 나를 따르라고 하지 않았는데도 자연스럽게 주님을 따라 그 영생의 길을 갔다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두 맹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참된 생명의 길을 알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갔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제자의 길을 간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가 한없이 불쌍한 사람임을 자각하고 그렇게 고백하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제가 청년 시절에 그 수련회에 참석해서 한번 기도를 할 때, 그전에는 그렇게 뜨겁게 기도한 적도 없고 그저 매번 가는 수련회니까, 매번 가는 기도원이니까 하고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인가 그 기도를 하는데 한없이 눈물이 나왔습니다. 그 공동체 청년부 지체들이랑 한 사람 한 사람씩 손에 붙잡고 기도하면서 돌아가면서 기도를 하게 했는데, 그 전까지는 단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그리고 단 한 번도 고백해보지 않은 그 고백들이 나왔는데 주님께 불쌍히 여겨달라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그때 당시 청년들과 자주 불렀던 찬양 한 곡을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매일 스치는 사람들 내게 무얼 원하나, 공허한 그 눈빛은 무엇으로 채우나, 모두 자기 고통과 두려움 가득, 감춰진 울음소리 주님 들으시네. 우리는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아시, 여시네. 우리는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 그 찬양을 같이 부르면서 같이 기도하는데, 아, 내가 얼마나 주님이 필요한 사람인가, 내가 얼마나 불쌍한 사람인가, 나, 나 스스로 뭐든지 잘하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나 스스로 신앙생활을 아주 잘하고 있었다고 착각하고 있었는데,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비춰볼 때 너무나도 부끄러운 것뿐이었던 것을 알게 되고, 그 수련회 때 그렇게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나 자신이 불쌍한 사람임을 아는 것, 또 내가 얼마나 주님이 필요한지를 깨닫는 것, 이것에서부터 우리의 신앙이 변화가 된다는 거죠. 우리 모두가 주님이 필요하다는 고백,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는 그 고백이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는 우리 모든 피조물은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니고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러저러한 봉사를 한다고 해서, 또 우리가 어떤 열심과 노력을 한다고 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불쌍히 여겨서, 여기셔서 그 은혜로 구원받는 것임을 깨닫고 나, 나면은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이 기쁘고 즐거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전에 의무감으로 또 힘들게 했던 것, 또 길게 느껴졌던 예배 시간이 짧게 느껴지고 남에게 하는 것만 같았던 그 설교 말씀이 내 말씀으로 들리게 되는 것, 아니, 목사님은 어떻게 내 상황을 저렇게 잘 알고 매주에 내 얘기를 하실까? 라고 들을 수 있는 것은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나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런 신앙의 고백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들의 눈에 손을 대어 병 낫기를 기도함으로 그들의 병이 나았습니다. 그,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 바디매오의 믿음처럼 우리는 모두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인간에게는 아무런 가능성이 없는데, 우리 사람으로는 어느 것도 할 수 없는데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모든 것을 해 주신다는 것이죠. 이 바디매오의 외침과 기도가 바로 이런 기도였습니다. 그 짧은 외침을 통하여서, 짧은 기도를 통하여서 마태복음에서는 그 세상의 힘 앞에 고개 숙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따르는 길이 생명의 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사람 앞에서 불쌍히 여겨달라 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요, 세상 어느 사람들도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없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머리를 숙이거나 눈치를 보거나 고개를 숙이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요즘 직장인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말 중에 하나가 쉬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전에는 그 잠깐 회사에서 쉬라고 하면은 그토록 좋아하셨는데, 요즘 코로나가 지나고 대규모 정리해고가 있은 후에 쉬라고 하면 가슴이 철렁하다는 거예요. 혹시 영원히 쉬게 될까 봐. 우리는 그 세상에 권세에 있는 자들에게, 우리보다 높은 자들에게 머리 숙이고 또 용서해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왜냐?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 때문에 세상의 눈치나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무릎을 꿇고 예수를 따르는 길을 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예수님보다 더 나은 것이 하나도 없음을 깨닫는 것이죠. 세상에서 소유를 가지고 나의 존재를 확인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많이 가졌냐, 어떤 직위와 직함을 가졌냐로 세상에서 나를 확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존재 가치가 얼마나 뛰어난지를 확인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사실이 우리의 정체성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그것 하나만으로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비록 이 맹인처럼 아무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심지어 이 맹인처럼 우리가 몸이 불편하다 할지라도 간절하게 기도했던 그 기도 제목이 아직까지도 응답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할 대상이 있다는 것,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절히 외칠 대상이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의 출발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따르는 길은 주님 앞에 자신을 한없이 낮추고 우리의 욕심을 버리고 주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담아 여러분들이 간절하게 기도할 때 그 기도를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습관처럼, 아니 여러분들의 힘든 기도 제목을 외칠 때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님, 우리 가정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님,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세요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마다 이 두 맹인의 간절한 외침처럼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이 주님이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깨지고 상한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기도 제목을 아시는 그분께서 우리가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칠 때 결코 외면하지 않고 우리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